경기 침체의 리스크를 여전히 안고 있는 미국 증시의 상승 속도가 그야말로 파죽지세입니다. 칠월에 연준이 씨엠이 그룹의 시장 베팅과 마찬가지로 금리를 다시 올릴 수 있다는 닉 티미라오스 월스트리트저널 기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상승하는 이유를 고민해보면 시장이 이익 전망에 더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작년 시월에 오픈에이아이가 내놓은 챗 지피티의 버전이 올라오면서 나타난 영향이 주식시장의 에이아이 테마까지 이어지고 있는 점이 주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관련 대형 일곱 개 주식은 과연 미국이 침체의 기로에 서 있는 의심을 무색하게 시장을 끌어올렸습니다. 긍정적인 것은 해당 기업들이 부채가 낮고 마진이 높은, 즉 인플레이션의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들이라는 점입니다. 테마가 상승의 원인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앞으로 예상되는 이, 삼 년간의 고금리 환경에서 유리한 재무구조를 지녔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너무 빠른 상승의 속도입니다. 아직 장단기 금리차도 역전된 상황이고 언제 다가올지 모르는 상업용 부동산 투자 리츠 미상환 사태의 리스크를 고려하면 해당 주식에 대한 신규 진입은 물론 보유의 지속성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연준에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와 같이 시장의 리스크를 사전에 인지하고 있어 구제책을 빠르게 낼 수 있고 시장의 소화도 무리 없이 진행된다면 valuation을 고려하여 지금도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작년 조정으로 미국의 성장주가 역사적으로 비싼 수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작년 금리 인상으로 인한 조정을 거치면서 코로나 시기에 상승하여 삼십 배가 넘어갔던 성장주는 이십 배 수준까지 조정을 받았던 반면 가치주는 여전히 열다섯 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성장주의 valuation을 볼 때 현재 상황이 과거 대비 폭등에 의한 부담스러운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상승 여지는 남아있고 이를 바탕으로 주가에 반영할 주식과 테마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투자의 선구안이 중요한 구간이라고 판단되며 특히 클라우드와 사이버 보안 산업은 인공지능 테마가 반도체에서 시작한 만큼 동행할 여지가 높아 보입니다. 성장주가 주도하고 있는 미국 주식 특성상 지금부터는 내년에 실적 영향을 받는다고 해도 이상할 것이 없으며 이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산 배분 관점에서 장기채는 여전히 유효한 자산임을 확인하고 있으며 부채 비율이 낮고 마진이 높은 기업들을 모아가는 작업을 꾸준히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